핏줄은 절대 못 속이는 아이돌 자매 TOP4. 첫 번째 장다아 장원영. 장다아와 장원영은 3살 차이 자매이며 동생인 장원영이 먼저 아이즈원으로 데뷔했다. 장다아의 본명은 장진영으로 이화여대 재학 중인데 2023년 아큐브 광고로 데뷔했고 최근 티빙 드라마 피라미드 게임에서 안정된 연기력으로 캐릭터를 잘 살려서 엄청난 호평을 받았다. 두 번째 비비 김나경. 밤양갱으로 다시 한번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비비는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4살 어린 2002년생 여동생이 있는데 걸그룹 트리플S로 활동하는 김나경이다. 김나경은 비비와 마찬가지로 고양이상 외모에 뛰어난 춤 실력과 보컬 실력을 겸비하고 있다. 세 번째 채연 채령. 채연과 채령은 1살 차이 자매다. 둘은 함께 K-팝 스타 오디션에 참가하여 뛰어난 춤 실력으로 박진영이 극찬을 받았는데 이를 통해 채연 채령 모두 JYP 연습생으로 입사했다. 이후 채연은 JYP를 떠나 아이즈원으로 데뷔했고 채령은 계속 남아 있지로 데뷔하게 된다. 함께 데뷔하지는 못했지만 둘은 현재 아이돌 중에서도 최고로 손꼽히는 댄서다. 네 번째 공승연 정연. 공승연과 정연은 3살 차이 자매다. 언니인 공승연은 SM에서 약 7년간 연습생으로 지냈는데 연기자로 전향하면서 SM을 나왔고 정연은 SM, JYP 모두 합격했었는데 JYP를 선택하여 트와이스로 데뷔하게 되었으며 현재는 둘만 함께 같이 산다고 한다.